정청래 의원은 당원들한테 조금 더 소구력이 있는 것 같고 윤석열 정부를 맞아가지고 야당 생활을 치열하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강성인 정치인을 조금 선호하는 경우가 생겼어요.
사이다.
예, 사이다라든지 뭐 사이다를 넘어서 뭐 그래서 제로 콜라도 안 먹습니다 저희는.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는 사람이 좀 편하잖아요. 음. 쉽게 말해서 교회 오빠 느낌이기 때문에 현역 의원들이 예, 교회 오빠, 교회.
교회 오빠요?
그러니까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예.
그렇기 때문에 현역 의원들이 다소 당 대표가 된다고 하더라도 좀 편하게 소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박찬대 의원에게 조금 더 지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국민의힘 관계자가 한 말입니다. 국민의힘 주류는요, 아, 앞줄에 앉는 걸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앞줄에 앉아서 꼭 다리를 쩍 벌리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국민의힘의 쩍벌남들 주류 감편, 감별하는 것이 이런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의 그럼 쩍벌남들을 어떻게 제거해야 되냐. 혁신위원회를 꾸릴 때가 아니라 전당대회 준비위원회를 꾸릴 때입니다.